줄루족은 남부 아프리카의 원주민인 반투의 일족으로 15세기부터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하여 18세기 말에 이르러서는 남아프리카의 다른 부족을 정복하고 독자적인 왕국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줄루 왕국은 전혀 예상치 못했던 적수 유럽의 강국 영국과 맞닥뜨리고 그들의 식민지 정책에 대항하여 생존을 건 치열한 전쟁을 벌이면서 100년을 가지 못하고 멸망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남아프리카의 마지막 왕조 줄루 왕국의 멸망에 대해 소개하고자 합니다. 줄루 왕국의 가장 유명한 통치자는 샤카로 젊은 시절부터 용맹과 뛰어난 전략으로 줄루족 내에서 두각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그는 줄루족의 지도자였던 딩기스와요가 1817년 적의 기습으로 살해당하자 그의 뒤를 이어 새로운 지도자가 되었고 뛰어난 군사적 재능을 발휘해 남동 아프리카 지역의 다른 소부족들을 격파하여 20년도 되지 않는 기간에 3만 제곱킬로미터에 달하는 영토를 점령했습니다. 전사에서 시작한 그는 주변의 부족을 모조리 격파하고 남아프리카에서 거대한 왕국을 세워 남아프리카 역사의 하나의 전설이 되었습니다. 당시 남아프리카에는 줄루 왕국 이전부터 네덜란드인과 영국인을 비롯한 백인들이 진출해 정착하고 있었고 주도권을 놓고 줄루 왕국과의 군사적 충돌은 불가피했습니다. 샤카는 백인과의 충돌을 회피하고 우호적인 태도를 보였기 때문에 초반에는 직접적인 충돌이 없었지만 1828년 샤카가 폭정 끝에 어이없이 암살당하며 줄루 왕국에는 암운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샤카의 암살 이후 줄루 왕국은 왕위를 놓고 몇 차례 피비린내 나는 내분이 벌어집니다. 줄루 왕국의 왕위를 차지하기 위해 샤카의 이복 형제들 사이에 다툼이 벌어지고 이 내분에서 승리하고 새로운 왕이 된 딩가네는 다른 왕족과 샤카의 옛 신복들을 모두 처형하였습니다. 피비린내 나는 암투 끝에 딩가네가 왕이 되었지만 그때부터 백인들과의 충돌이 시작됩니다. 19세기 초 영국이 네덜란드 케이프 식민지를 점령했고 밀려난 네덜란드계 토착 백인인 보어인들은 남동 아프리카 지역으로 도피했는데 그곳은 줄루 왕국의 영토로 보어인들과 줄루 왕국은 충돌하게 됩니다.
생각보다 강력한 줄루왕국의 군대와 맞닥뜨린 보어인들은 초기에는 줄루왕국의 대규모 병력 앞에 패퇴하였으나 피피강의 전투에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고 그 결과는 줄루 왕국 내의 반란을 불러와 딩가네가 살해당합니다. 보어족의 도움을 받아 반란을 일으켜 딩가네를 살해하고 왕이 된 음판데는 보어인들의 공화국 나탈리아 공화국을 허용하고 잠시 평화가 찾아왔으나 그것은 줄루왕국의 파멸의 시발점이었습니다. 영국의 압력이 거세지면서 보어인들이 세운 나탈리아 공화국은 굴복할 수밖에 없었는데 거기에 반발한 많은 보어인들이 다시 북쪽으로 이동해 오렌지 자유국과 트란스발 공화국이라는 또 다른 나라를 세웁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1867년 금광과 1870년 다이아몬드 광산이 발견되어 영국은 보어인들의 나라를 호시탐탐 노리게 되고 1877년 결국 트란스발 공화국을 점령했습니다. 왕위를 둘러싼 내분이 계속되던 줄루 왕국은 음판데의 장남 세츠와요가 왕위를 이었는데 그는 백인들과의 계속적인 충돌로 백인들을 증오했습니다. 그런데 영토 문제로 마찰을 빚던 트란스발 공화국이 영국령이 되자 영국과의 갈등이 발생하고 영국은 협상에 나서지만 백인을 증오하는 세츠와요는 협상을 거부하여 양측 사이에서는 일촉즉발의 위기가 닥쳐옵니다. 1879년 1월 줄루 왕국을 전쟁으로 제압하기로 작정한 영국의 케이프 식민지 정부는 15,000명의 병력으로 줄루 왕국을 침공합니다. 압도적인 병력과 화력을 내세운 영국군은 당연히 줄루 왕국을 쉽게 제압하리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적을 얕잡아본 대가는 처참했고 이산들와나 전투에서 1800명의 영국군 본대는 2만 명의 줄루왕국 전사들에게 포위당해 1300명이 전사하는 참패를 합니다. 이 전투에서의 승리로 세츠와요는 유리한 협상을 기대했지만 협상은 없었고 한 번의 패배가 영국 본국의 전폭적인 지원을 불러와 그때부터 줄루왕국은 영국군과 힘든 전쟁을 계속하게 됩니다. 1879년 3월 캄블라에서 2,000명의 영국군은 압도적인 화기로 2만 명의 줄루왕국군을 격파했고 캄블라 전투 이후 줄루왕국은 빠르게 붕괴되기 시작했습니다.
영국군은 포위당하지 않도록 전술을 변경하고 소총, 대포, 게틀링건까지 동원하여 무자비한 화력으로 줄루 전사들을 사살하였습니다. 세츠와요는 계속 협상을 원했지만 영국은 협상을 거부했고 1879년 7월 영국군은 줄루왕국의 수도인 울룬디까지 진격하여 수도를 불태웁니다. 줄루왕국이 패망하자 줄루왕국에 점령당했던 주변 부족들까지 보복에 나서 줄루족의 많은 인구가 학살을 당합니다. 줄루왕국의 마지막 왕 세츠와요는 붙잡혀서 런던으로 이송되고 1883년 옛 영토로 돌아오지만 이미 줄루왕국은 13개의 소국으로 분할되어 아무런 힘도 권위도 없는 상태였습니다. 줄루왕국은 멸망했지만 식민지를 지배하는 백인들에게 평화가 찾아오지는 않았습니다. 영국과 보어인들은 이후 금과 다이아몬드 광산을 놓고 갈등을 빚다가 1899년에서 1902년 참혹한 전쟁을 벌입니다.